할렐루야. 우리 다비다 여전도회 위에 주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헌신 예배를 드린 이후에 더욱더 부흥하고 성장하는 우리 다비다 여전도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오늘 동참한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에게도 우리 다비다와 같은 믿음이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다비다라는 이 여인이 오늘 사도행전 9장에 등장합니다. 이 여인이 살고 있는 곳은 욥바라는 해안가입니다. 욥바, 우리나라의 대천과 같이 이 바닷가가 있는 거기 이스라엘은 지중해를 바라보고 있는 욥바라는 곳에, 욥바라는 해안가에 이 다비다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다비다라는 이름은 아람어죠. 아람어인데 다비다는 우리가 헬라어로 쓰죠. 헬라어로 다비다라고 얘기하고 또 그 별명이 또 있는데 그 이름은 아람어로 도르가, 도로가라, 이 도르가라는 이름입니다. 헬라어로 이름이 뭐라고요? 다비다. 아람어가 뭐예요? 도르가인데 도르가 이 이름의 뜻은 뭐냐면 첫 번째가 사슴, 사슴이라는 뜻이고 두 번째 뜻이 뭐냐면 아름다운 눈을 가진 양, 눈이 예쁘다. 한번 도로가, 한번 도로 같은 여전도에 <laughs> 여러분 이름을 도로가로 정하면 눈을 보세요. 저 눈을 다 예쁩니까? 아름다운 눈을 가진 양과 같다. 그리고 사슴과 같다. 그래서 이 도로가의 뜻은 사슴, 아름다운 눈을 가진 양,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다비다 여전도는 눈이 예쁘고 사슴과 같은 귀한 일꾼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기에 아름다운 눈을 가진 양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육적인 눈, 그러니까 우리가 성형수술 해가지고 예쁘게 눈을 막 찢고 막 크게 확대한 그런 눈이 아니라 영안이 아름다운 눈을 얘기합니다. 따라합시다. 우리 여전도에는 영안이 아름답습니다. 영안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여인의 특징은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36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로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아니, 얼마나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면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러니까 선행하는 일과 구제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 여인이 바로 이 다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금산장로교회, 우리 여전도회, 다비다 여전도회는 선행하는 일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병들어 죽었더라라고 했습니다. 병들어 죽었어요. 병이 들어 죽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여러분 이렇게 착한 사람이 일찍 죽으면 어떻습니까? 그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과 같이 다비다 여전도회 같이 사슴과 같고 아름다운 눈을 가진 여인, 더군다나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뛰어난데 이런 여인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심히 애통하죠. 좀 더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좀 이런 귀한 분은 하나님이 살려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면서 사람들이 이 여인이 병들어 죽게 되니까 사람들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정말 좋은 사람이 죽었다고, 갑자기 죽었다고, 병들어 죽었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 근처에 누가 있었냐면 베드로가 있었는데, 베드로가 그 근처에 있다는 말을 듣고서 사람들이 급히 전가를 보내가지고 누구냐면 지체하지 마시고 급히 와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님, 지금 우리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인이 있는데, 이 여제자가 있는데 이 여인이 병들어 죽었습니다. 급히 좀 와주셔서 이 여인을 돌봐주십시오라고 아주 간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욥바에 지금 베드로가 달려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장례를 치를 때 보통 며칠 하죠? 3일장을 하죠. 만약 주일이 끼면 뭐 4일장도 하고 어떤 분들은 5일장도 합니다. 근데 보통 우리나라는 3일장을 하는데, 근데 여러분 3일장을 해도 여름 한여름에 지금은 장례식장에 가가지고 시신이 냉장고에 안치되니까 시신이 부패하는 일이 별로 없지만 예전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한여름에 만일에 이 사람이 병으로 죽게 되었으면 그 시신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나라에도 예전에 집에 가게 되면 병풍 안방 뒤에다가 시신을 놔두고 뒤에 병풍을 부르고 거기서 이렇게 장례를 치렀는데, 그때 한여름에 되면은 3일장을 치르게 되면 한여름에 냄새가 썩는 냄새, 시체 썩는 냄새가 엄청나게 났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장충교회 부목사인데 반월에 교회 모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돌아가시게 되면 반월에 가서 교회 장례 치르는데 언덕인데 한여름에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게 비탈길을 올라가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운구를 이렇게 막 들고서 가는데 비늘을 쳤는데 비늘에서 시체가 썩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뒤에 있는 사람, 앞에 사람은 괜찮은데 뒤에 사람의 시신에 그 물이 고여가지고 썩은 시체물이 흘러가지고 뒤에 있는 사람에게 뚝뚝 떨어지고 흐르기도 해요. 냄새가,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냄새가 나지만 시체 썩으면 냄새가 어떨까요? 1번 너무 향기롭다. 2번 지독하다. 몇 번인 것 같아요? 2번이에요. 사람의 시신이 썩을 때 냄새는요, 여러분 상상을 초월해요. 상상을 초월하는데 그것이 우리의 몸에 뚝뚝 떨어지고 막 욕에 떨어져 봐요. 막 이렇게 들고 가는데 막 흘러봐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3일장을 치러도 이렇게 냄새가 나고 썩고 그러는데, 여러분 중동지방 이스라엘 그 뜨거운 여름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24시간 안에 장례를 치르는 겁니다. 20시간 안에, 24시간 하루 만에 장례를 치러야지 그것이 고인이 된 예의예요. 썩기 전에 빨리 장례를 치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례를 치르기 전에 이 다비다라는 여자가 이 죽고 장례를 치르기 전에 빨리 베드로에게 연락해서 빨리 와주십시오, 빨리 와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지금 베드로가 급히 달려갔습니다. 그랬더니 가봤더니 이 여인을 다락방에다 올려놓고 그 주변에 사람들이 애통을 하면서 어떤 사람은 겉옷을 들고 있고 어떤 사람은 속옷을 들고 있고 그러면서 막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에고 에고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곡을 하면서 지금 울고 있는 거예요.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웬일이냐, 너희들은 왜 옷을 들고 있느냐 했더니 이 옷은 이 지금 죽은 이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우리에게 살아계실 때 우리에게 옷을 지어준 것입니다. 우리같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우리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이 다비다라는 여제자는 우리에게 옷을 지어줬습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옷이 차고 넘치죠. 어제도 보니까 이 바자회를 하고 남은 옷이 거짓말 안 해서 한 트럭을 가져와서 한 트럭을 이 고물상에다 넘겼는데, 여러분 우리는 옷이 넘치지 않습니까? 근데 2000년 전에 그 이스라엘 땅에는 옷 한 벌 가지고 평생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옷을 다비다라는 여자가 가난한 과부들에게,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때로는 속옷을 져주고 때로는 겉옷을 만들어주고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주는, 성경 말씀 보니까 선행과 구제가 심히 많이 하는 여제자더라.
우리 다비다 여전도회 선행과 구제가 뛰어난 전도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런 사람이 죽으니까 얼마나 애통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막 옷을 들고 울고 있으니까 베드로가 그 현장을 보고 착잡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잠깐만 나가주시겠습니까? 하고서 잠깐 자리를 피하고 문을 닫고 그런 베드로가 시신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외칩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다시 시작. 다비다야 일어나라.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외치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베드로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더니 선행과 구제가 심히 많은 다비다가 눈을 떠요. 그 예쁜 눈이 떠집니다. 그리고 그가 부시시 일어나더니 자기 혼자 일어나서 베드로 앞에 앉습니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켰더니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서 다비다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외칩니다. 사람들이 환호를 지르겠지요. 여러분, 이렇게 다비다는 살아생전에는 뭘 했어요? 살아생전에는 선행과 구제를 심히 많이 했던 여인이었고, 죽어서는 사람들에게 애통과 애곡을, 안타까움을 주는 여인이었고, 죽은 후에 다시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이 여인도 다시 죽음 앞에 살아나는 부활의 초석이 된 여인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전도회 다비다 여전도회가 헌신 예배 드리는데 여러분들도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요한복음 아니 사도행전 9장에 나와 있는 이 다비다와 같이 여러분 이런 귀한 죽어서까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하나님의 종이 찾아와서 안타깝게 울면서 기도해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부활의 영광이 있는 믿음의 여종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행과 구제를 심히 많이 하고 감동을 준 이 여인, 오늘 보니까 성경에 이 여인을 뭐라고 했냐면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나락에 뉘이니라. 여러분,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저는 설교를 간단하게 끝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자는 네 가지 덕이 있어야 된다는 옛날 말이 있습니다. 용심, 고덕. 한문을 제가 찾으려고 했는데 힘들어요. 뭐냐면 용심, 고덕. 첫째, 용은 뭐예요? 용모가 아름다워야 되고, 따라합시다. 용모가 누구같이 아름다웠나? 사슴과 같이. 뭐야?
아름다운 눈을 가진. 옆 사람 보세요. 눈이 아름답다. 시작. 눈이 아름답습니다. 눈이 아름답습니다. 눈이 찢어졌습니까? <laughs> 눈이 아름답습니다. 찢어지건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용모가 아름다웠다. 그러니까 사슴과 같고 이 아름다운 눈을 가졌다. 두 번째, 마음이 깨끗해야 되고, 마음심이 깨끗해야 된다. 그 다음에 고가 뭐냐? 내가 막 한문을 계속 찾았어요. 근데 고란 말이 뭐 우리 교회 고씨가 누구 있죠? 고 아무개 장로님이죠. 고 아무개. 근데 고라는 이름이, 고라는 글자가 얼마나 뭐 수십 개가 돼요. 수십 개. 한문에. 그래서 뒤지고 뒤졌는데 고라는 뭐지? 두드릴 고가 있어요. 이걸 보니까 뭐냐, 이 그 대장장이가 쇠 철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용광로에서 달궈진 그 쇠붙이를 갖다가 망치로 두들겨 두들겨서 예쁜 쇠 공작을 만든다. 그래서 이거 뭐냐면 공작을 잘 만든다. 그러니까 바느질을 잘하고 음식 솜씨가 좋고, 어제 보니까 우리 다비다에서 음식 뭐 만들었죠? 호박죽 기가 막히게 맛있었죠. 매진됐지. 유자차, 생강차, 또 뭐였어요? 식혜 죽여줬죠. 또 뭐가 있었어요? 없었어? <laughs> 하여튼 이 다비다 여전도에서 아주 식혜, 유자차, 단박죽이 아니래 호박죽, 하여튼 이런 걸 많이 만들었는데, 하여튼 음식 솜씨가 좋고, 여러분 우리 다비다 여전도에 잘 만들어요. 뭐 하면 예쁘게 꾸미지 않습니까? 공작을 잘 만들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네 번째, 덕은 뭘까요? 사람이 덕이 있어야 된다. 덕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여자가 가져야 될 네 가지 덕인데, 여자는 아름답고 마음이 깨끗하고 손재주가 좋아야 되고 덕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흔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얘기인데, 근데 오늘 성경에서 우리 말하기를 다비다는 어떤 인물일까? 이제 결론입니다. 우리 다비다 여전도회는 첫째, 마음이 선한, 마음이 착한 여전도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손재간이 있어서 소국과 고소를 많이 지어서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베풀고 나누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의 손길, 구제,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 일에 힘쓰고, 네 번째, 다비다는 무엇보다도 덕이 있어요. 덕이 있어서 사람들은 내가 만일에 내가 죽었을 때 내 장례식장에 영전 앞에, 여러분 우리가 그랬죠. 내가 자주 설교하죠. 장례식 가서 설교하는데 다비다 여전도는 거의 한 번도 안 오니까, 다비다는 거의 안 오니까 모르죠. 여러분, 사람이 죽었을 때 내 장례식의 영전 앞에 누가 나를 위해서 울어줄 수 있을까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비다는 죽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고인의 죽음의 안타까움 속에서 울었습니다. 그렇죠? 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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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습니다. 고인의 삶을 생각하면서 덕이 있었기 때문에. 네 번째, 그렇죠? 다섯 번째, 하나님을 공경함으로 많은 칭찬이 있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남으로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살아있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우리 살아있는 2000년 전에 이 다비다가 아니라 2024년 10월에 이 살아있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다비다 여전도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